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대체로 양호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역시 전반적으로 청정하고요. 먼지 농도가 가장 높다고 보이는 항동과 수궁동, 오류이동도 보통 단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전국 하늘 대체로 맑거나 구름 많겠고요. 서해안과 제주는 차츰 흐려지겠습니다. 한편 낮 동안 기온이 크게 올라 온화하지만 일교차가 크겠고 먼지 농도는 오후에 수도권과 충남을 중심으로 높게 오르겠습니다. 국내에서 발생하는 대기 오염물질의 영향을 받기 때문인데요. WHO 기준을 보면 수도권과 충남으로 먼지 농도가 한때 나쁨, 그 밖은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다고 예보하고 있고요. 환경부 기준은 전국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다고 예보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대부분 지역에서 공기질이 탁하겠고 그 밖의 날은 중서부를 중심으로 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